UAM 연구부에서 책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유신이라고 합니다. 예, 어, 오늘도 뭐 어김없이 출장 와서 또 새로운 비행시험을 위해서 어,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일하는 곳이 여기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이라 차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행히 지금 날씨는 어, 비행시험하기에 적절하게 어, 바람도 그렇게 많이 불지 않고 비행시험을 진행하기에는 최적의 날씨가 아닌가. 원래는 대전에서 근무를 주로 하는데 UAM용 기체 오파브가 제작이 완료되어 비행시험 단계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개발 중인 오파브의 비행시험을 어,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을 무지 사랑을 하, 하, 합니다만 주말에 가서 한 번씩 보면은 훨씬 더 사랑스럽더라고요. 예, 지금 저는 저희 비행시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항공센터에 막 출근을 한 상태입니다. 저를 따라서 이 공항공센터에서 벌어지는 하루의 일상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라오시죠. 예. 제가 맡은 역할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비행체의 상세한 성능 해석을 제가 좀 맡고 있고, 비행시험 시에는 비행기 조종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 힐스를 할 준비가 돼서 힐스 시스템이 있는 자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비행시험 전에 힐스라는 과정을 꼭 거치는데, 힐스는 이제 Hardware in the Loop System이라고 비행 제어 프로그램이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저희가 비행체에 실제로 탑재할 비행 제어 프로그램의 완결성과 안전성을 확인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보지마! 보지마! 멘트가 안 나오잖아. 예, 이제 저는 어, 이 비행시험을 위해서 지상에서 조종하는 지상 통제 장비를 전개하기 위해서 활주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가 우리 어, 지상 통제소가 되겠습니다. 우리 저 지상 통제소에 지금 전원이 들어오게 되는 내부 모습 되겠습니다. 예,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절차서가 어디 갔노? 절차서가 장비들이 다 정상 동작을 하고 이상 유무가 없는지 상세한 점검표에 따라서 매번 비행 전마다 점검을 수행하고 있고, 비행 직전에는 안전줄 시험을 통해서 마지막 점검을 한 이후에, 어, 안정성을 다 확인한 이후 실제 비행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비행시험 하기 전에 지상 관제장비를 켜면서 점검 절차에 따라서 점검을 하면서 비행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지금, 어, 안전줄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시험 전 점검을 거의 다 마친 상태고, 고전압을 온하기 직전에, 예, 비행 직전의 상태입니다. 지금. 어, 틸트 로터 방식을 채택한 이유는 저희가 전방에 네 개의 프로펠러, 후방에 네 개의 프로펠러가 있는데, 수직으로 뜰 때는 이 여덟 개를 모두 하늘 방향으로 향해서 수직으로 이륙을 하고, 앞으로 전진하기 시작하면 앞에 네 개의 프로펠러만 전방으로 점점 점점 기울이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뒤에 프로펠러 네 개는 회전수를 줄여서 멈추는 방식의 부분 틸트 방식을 저희는 채용하고 있는 것이 굉장한 저희 비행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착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직 착륙. 수직 착륙. 네, 시스템 점검 마쳤고요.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
예, 특별한 문제 없이 안전줄 시험을 마쳤습니다. 오전 안전줄 시험 마치고 이제 점심 식사를 지금 하러 갈 예정입니다. 좀 전에 점심 식사를 마치고 비행 시험이, 어, 오후 두 시경에 바로 이제 수행이 되는 관계로, 예, 지상 조종 관제소로 와서 저의 이제 또 다른 업무가 저희 오파브의 지상 통제 장비에서 내부 조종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저희 비행시험장에서의 역할이 되겠는데, 저 말고도 내부 조종을 하시는 후배님이 한 분 계신데 저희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저희 오파브를 비행하면서 비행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비행시험 하기 전에 비상관제장비를 켜면서 점검 절차에 따라서 비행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자, 모터, 모터 스타트. 자, 모든 모터 알피엠 삼백, 삼백 내외로 정상, 정상 확인. 자, auto, autopilot on. 자, 인가합니다. 하나, 둘, 셋. 자동 출발. 저희 오파브는 바로 상용화를 위해서 개발된 기체가 아니고 UAM용 기체의 이런 형상도 굉장히 적합하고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을 탐구해 보기 위해서 개발한 기체이기 때문에 일 인승, 일 인승으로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킬로그램 정도를 실을 수 있는 탑재 능력을 가지고 있고, 최대 속도는 약 이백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순항 속도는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목표로 개발하고 있고, 체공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되고요. 총 날 수 있는 거리는 백 킬로미터 내외 정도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오파브의 개발에 착수한 이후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오파브 개발에 필요한 전반적인 업무 등을 수행해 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에 고흥에서 드론 엑스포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오파브 출고식과 비행 시연을 실시했습니다. 그동안 유에이엠은 외국 기술로 주로 만들어졌는데 이 오파브라는 기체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오 년 동안 우리나라의 자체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상용화를 시키기 위해서 매일 비행시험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어, 각자 개개인마다 이제 자료, 비행 자료 분석이 끝나서 이제 모두 전체가 모여서 데이터 분석 회의를 하는 회의를 하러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회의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개발 및 검증에 특화된 일 인승급이 되겠습니다. 상용으로 쓰기에는 크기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 과제를 통해서 기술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나면 관심 있는 특정 기업에 기술 이전을 한 이후에 이것의 스케일을 사에서 오 인승으로 키워서 실제로 상용 운송에 적합하도록 좀 더 scale up된 버전을 향후에 개발하는 것이 우리가 이 다음에 목표가 되겠습니다. 오늘 비행시험 결과를 반영해서 그런 비행시험 패턴을 새로 구성하고 내일 비행시험에서 실수 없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필수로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 이런 개발 업무를 앞으로 쭉 하고 있을 테니 마음으로 응원도 해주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로써 어, 저의 브이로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퇴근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